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치민시 이군에 위치한 특별한 마사지 샵 바디바디 마사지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곳은 특히 한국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 왜냐하면 한국식 마사지와 베트남식 마사지의 조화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바디바디 마사지는 푸른 자연 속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요. 타오디엔에서 단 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도 아주 좋답니다. 비놈스 센트럴 파크에서도 가까워서 찾기 쉽고 교통도 편리해요. 이곳의 매력 중 하나는 젊고 아름다운 기술자들이 전문적으로 훈련받아 고객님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이에요. 그들의 손길은 정말 마법 같답니다. 여기에서는 한국 스타일의 스크럽과 누루 마사지, 그리고 따뜻한 따뜻한 온열 마사지까지 다양한 메뉴를 선택할 수 있어요. 특히 한국식 스크럽은 피부를 부드럽게 해주고 누루 마사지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으니 기대해도 좋아요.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새벽 세 시까지인데 오전 여덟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예약 접수를 받고 있어요. 예약은 간단해요. 예약자 이름, 예약 시간, 인원수, 원하는 메뉴와 초이스를 적어서 전화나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팔사구칠이사공 삼일칠칠이에요. 여러분도 바디바디 마사지에서 특별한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정말 추천합니다.